잠언 이 장 십 절부터 이십이 절 함께 봉독합니다. 곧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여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며 행악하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패역을 즐거워하나니 그 길은 구부러지고 그 행위는 패역하니라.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그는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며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 그의 집은 사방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기울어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정체성 선포 성경 읽기는 에스겔 사십 장에서 사십삼 장입니다. 사십삼 장 십 절에 보니까 인자야, 너는 이 성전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여서 그들이 자기의 죄악을 부끄러워하고 그 형상을 측량하게 하라. 아, 성전을 우리에게 왜 주셨는가? 이 성전을 통해서 날마다 우리를 돌아보면서 죄악은 부끄러워하라는 겁니다. 성전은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죠. 근데 하나님은 죄인은 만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죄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 앞에 가야 돼요. 그럼 내가 먼저 죄인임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죄인임을 깨닫고 보면 부끄럽죠. 나는 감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으니까. 그런데 예수님 십자가 보혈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는 죄악은 부끄러워하고 그 다음에 십자가 보혈을 의지하고 나아가서 우리가 거룩함을 얻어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함을 날마다 찾는 그것이 성전의 놀라운 축복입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도 보면 성전의 법은 이러하니라. 산꼭대기 지점의 주인은 지극히 거룩하리라. 성전의 법은 이러하니라. 그래서 죄악은 부끄러워한다. 거룩함을 추구한다. 이것이 우리가 성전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놀라운 축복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선포하겠습니다. 나는 성전을 통해 죄악은 부끄러워하고 거룩함을 추구하는 사람이다.
예, 날마다 하나님 전에 나와서 우리의 죄된 모습을 돌아보고 부끄러워하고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함을 추구하는 그런 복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오늘 잠언 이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은 이 지혜가 우리에게 주는 유익에 대해서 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식의 근본, 지혜의 근본, 이 지혜를 얻어야 되는가? 왜 말씀의 훈계를 받아야 되고 말씀의 법을 떠나지 않으면서 지혜를 얻어야 하는가? 그 지혜가 우리에게 그만큼 유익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유익이 있는가? 먼저 십 절부터 십이 절을 보니까요. 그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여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지혜는 온갖 죄악, 또 죄악을 따르는 여러 가지 그 결과로 주어지는 고난의 자리, 이 모든 것에서 우리를 지켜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지혜가 내 마음에 들어가서 그랬어요. 마음에 들어갔다, 이 이야기는 우리 심중에 하나님 말씀의 지혜가 자리를 잡았다는 거예요. 그냥 들락날락 하는 것이 아니라 지혜가 내 마음에 들어갔다는 얘기는 아예 말씀이 내 심중에 들어와서 자리를 잡은 그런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러고 나니까 어떤 은혜가 주어지느냐? 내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그랬어요. 말씀이 내 마음에 제대로 자리 잡다 보니까 내 인생이 그 말씀 앞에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지고 십자가 은혜로 채워지고 구원받은 기쁨으로 채워지고 하늘의 소망으로 채워지고, 그러니까 영혼이 즐겁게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 것들로 채워져 있으면 우리 영혼이 즐거울 수가 없습니다. 계속 경쟁해야 되고요. 계속 뭔가 세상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싸워야 되고요. 또 온갖 유혹들, 온갖 욕심이 날마다 끓어오르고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참된 즐거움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온갖 번뇌가 가득하죠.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죄의, 죄의 길로 나아가게 하고 또 죄의 삯인 사망에 이르게 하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의 법이, 하나님 말씀의 훈계가 내 심중에 딱 자리를 잡고 있으면 세상의 그 어떤 환경에도 흔들림이 없으니까 그 영혼을 영혼이 즐겁게 되어진다. 그 다음에 십일 절에 보니까 근신이 너를 지킨다. 말씀이 내 심정에 딱 자리를 잡으면 이 근신이란 말은 분별한다는 그런 의미예요.
하나님 말씀이 내 인생에 계속 조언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통해서 내 인생을 분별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근신이 너를 지키는 거예요. 그 말씀이 내 인생을 바로 보게 하고 바로 판단하게 하니까, 늘 조언을 해주니까 내 삶을 지키게 되고 명철이 너를 보호하게 되고, 그러면 결국 보호받는 자리로 온갖 시험이 있지만 그 시험으로부터 보호받는 그런 은혜를 받게 하고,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세상은 온갖 악한 세력이 가득하잖아요. 가득하지만 그러나 그 속에서 우리를 건져내신다. 위에 아까 난 그 십일 절의 명철 역시도 그 분별력을 말하고 통찰력을 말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우리 인생에 조언을 해서 분별하게 하고 어떤 통찰력을 갖게 하고, 그래서 세상 유혹을 분별해서 뿌리치고 오히려 하나님 말씀의 지혜를 믿음으로 붙들고 나 따라가게 하고, 세상 유혹을 뿌리치다 보니까 세상 유혹을 통해서 우리를 괴롭히는 악한 세력들로부터 하나님이 건져주시고 온갖 유혹으로부터 건져주시는 복을 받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법, 말씀의 훈계를 통하여서 참된 하나님의 지혜, 지혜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날마다 사모하고 간구하는 그런 복된 자가 돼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요, 반대로 이 지혜를 얻지 못한 자들, 또 지혜를 잃어버린 자들이 어떤 결과를 맞게 될 것인가. 이 결과를 보면은 야, 더더욱 더 우리는 지혜를 사모해야 함을 깨닫게 됩니다. 십삼 절에요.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며, 하나님 말씀이 내 심중에 자리 잡지 못하니까 하나님 말씀의 법, 말씀의 훈계, 말씀의 지혜가 내게 없으니까 어떻게 될까요? 정직할 수가 없습니다. 정직한 길을 떠나게 되고 어두운 죄악의 길로 행하게 되고요. 십사 절에요. 행악하기를 기뻐하며 그 삶에 나타나는 열매는 악한 일들이, 악한 행동이 나타나겠죠. 그리고 악인의 패역을 즐거워하나니, 악한 자들과 함께 어울리는 그걸 즐거워하게 되고요. 그 길은 구부러지고 그 행위는 패역하니라. 그 인생의 길이 바른 길을 가지 못하는 겁니다. 패역의 길, 사망의 길을 가게 되, 되어지고요. 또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애에게서 구원하리니, 이 지혜가 살아있으면 온갖 세상 유혹으로부터, 이방의 유혹으로부터 건짐받는데 반대로 지혜를 상실하면 늘 음녀의 유혹에서, 혼인은 이방 계집의 유혹에서, 다시 말하면 세상의 유혹에서, 여러 가지 우상 세력의 유혹에서 늘 벗어나지 못한다는 겁니다. 지혜를 잃어버리면. 십칠 절요. 그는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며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 지혜를 놓치면 하나님의 언약도 살아있지 않을 것이고요. 정말 함께 믿음으로 살아오는 믿음의 동반자들을 다 잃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어쩌면은 신앙생활 하면서 서로를 영적으로 세워주는 친구가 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보면 세상에서 믿음 생활하다가 세상에서 방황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결국은 누굴 놓쳤습니까? 서로 내가 믿음을 격려하고 또 북돋아주고 서로 축복의 통로가 되던 그런 믿음의 동반자를 놓쳐버리는 거예요. 믿음의 동반자를 놓쳐버리니까 결국 세상에서 방황하게 합니다. 우리가 또 한편으로는 세상에 방황하는 그들에게 내가 믿음을 가졌다고 하지만 참된 믿음의 모습을 보이지 못해서 그 사람에게 내가 어떤 진짜 믿음의 동반자가 되지 못해서 오히려 그 사람이 낙심하고 세상으로 갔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체성 선포처럼 하나님 앞에서 얼마, 날마다 내 모습을 부끄러워하는 삶을, 회개하는 삶을 그래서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거룩함을, 진정한 말씀이 내 심정에 자리 잡고 말씀의 어떤 그 거룩함이 내게 늘 살아있는지를 돌아봐야 돼요. 아무튼 어, 지혜를 잃어버린 자들은요, 거의 믿음의 동반자들을 잃어버렸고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런 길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십팔 절요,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 인생의 결과는 곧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지옥 형벌로 기울어졌다는 겁니다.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이게 악한 자들의 어떤 지혜를 상실한 자들의 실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제 그 보면 지혜를 얻는 사람과 지혜를 상실한 사람의 그 마지막 결과가 또 분명하게 대조가 되고 있습니다. 십팔 절, 십구 절을 보면요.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기울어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이십이 절이요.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이게 지혜를 상실한 자들의 인생의 결과입니다. 사망, 뭐 스올, 또 돌아올 수 없다, 생명길을 얻지 못한다, 땅에서 끊어진다, 땅에서 뽑힌다. 다 절망적인 것이잖아요. 다 절망적인 것이. 그야말로 실패입니다. 인생의 실패. 하나님 말씀의 법을 놓치면, 말씀의 지혜를 놓치면, 십자가 지혜를 놓치면, 복음의 지혜를 놓치면 그런 인생의 결과물이라는 겁니다. 반대로 우리가 지혜를 놓치지 않으면 하나님을 놓치지 않고 말씀의 법을 우리 심중에 새기고 십자가 복음을 우리 심중에 새기고 그 하나님의 지혜를 놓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십 절 이십일 절요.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결국 우리를 참된 축복의 길로 인도합니다. 선한 자의 길로 인도해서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고 정직함을 지키게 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자로 서게 되니까 하나님이 여기 보니까 남아있으리라, 지키게 된다, 뭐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남아있다는 얘기는 뭐예요? 구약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축복들이 있는데 하나님 백성들이 그 축복을 계속 상실합니다. 상실해요. 하나님 말씀을 떠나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기 때문에. 잠언에 우리가 기준으로 보면 지혜를 떠나기 때문에. 그런데 그 속에서도 지혜를 사모하는 사람들, 하나님 말씀을 떠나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사람들, 그들을 일컬어서 남은 자라고 표현합니다. 그 남은 자에게는 하나님의 축복이 여전히 유효하고 하나님 회복의 은혜가 계속 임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인생을 보장해 주시는 그런 약속을 하십니다. 그게 남은 자의 축복이에요. 우리가 지혜를 놓치지 않으면 이 남은 자의 축복, 그 반열에 서게 되는 겁니다. 날마다 우리 안에 이 지혜가 살아있어서, 아까 그랬죠? 우리 마음에 들어가며 그랬잖아요. 하나님 말씀이 내 마음에 늘 자리 잡고 있어서, 복음이 내 심중에 늘 자리 잡고 있어서, 십자가 은혜가 내 심중에 늘 자리 잡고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가 내 심중에 자리 잡고 있어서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남은 자의 반열에 서게 되고 남은 자의 축복을 놓치지 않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간절히 사모합니다. 하나님 말씀의 훈계, 하나님 말씀의 법, 하나님 말씀의 지혜가, 복음의 지혜가, 구원의 지혜가, 지혜이신 하나님의 능력이 언제나 우리 마음에 들어와서 우리 심중에 언제나 자리 잡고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그 지혜로 인해서 우리 영혼이 즐겁고, 그 지혜로 인해서 날마다 우리 인생의 조언을 받고, 그 지혜로 인해서 분별력을 얻고 인생의 통찰력을 갖게 되고, 그 지혜로 말미암아 정직한 삶을 살아가고, 그 지혜로 말미암아 날마다 하나님을 찾는 자, 하나님 예배하는 자의 삶을 살아가고, 그 지혜로 말미암아 회개하는 삶을 살아가고, 그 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 주시는 거룩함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저희들 늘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정말 남은 자의 반열에 서는 저희들, 그 남은 자에게 예비된 약속된 하나님의 복을 받는 복된 성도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성전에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회개하는 모습으로 아버지 앞에 나아갑니다. 또한 십자가 보혈의 은혜로 거룩함을 얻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나아가 성전의 복을 놓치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세상 속에서 흩어져 살아가지만 그곳에서도 하나님 말씀이 우리 심중에 새겨져 있어서 그 말씀을 통하여 남은 자의 삶을 너끈히 살아내는 그런 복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믿음을 지키는 가정이 되게 하시고, 그렇게 믿음을 지키는 자녀들이 되게 하시고, 그렇게 믿음을 지켜내는 우리 교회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이 귀한 일에 우리가 서로서로 축복의 통로가 되어지는 소중한 중보자의 사명을 잘 감당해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앞에 이제 여러 가지 마음의 소원을 내려놓습니다. 우리 성도들 서로서로 품고 중보하며 그 마음의 소원들을, 중보의 기도 제목들을 아버지 앞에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받으시고 응답하시고 은혜로 채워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다음 세대들을 품고 또 우리 수능 준비생들을 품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들 위해 하나님 놀라우신 은총으로 덧입혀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인생의 과정 속에 소중한 시험을 앞두고 있는 귀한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들에게 은혜 베푸시고 잘 감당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하나님의 복을 만나는, 합격하는 그런 놀라운 은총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병마와 싸우는 성도들 주님 능력에 손 얹으시고 안수하시고 치료하시고 깨끗하게 하시고 강건한 삶으로 아버지께 영광 올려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세상 가운데서 늘 힘겹게 살아가는 온 성도들 믿음을 지키고 믿음으로 이기는 그런 복된 자의 삶을 살아가도록 저들의 가정도 직장도 사업도 늘 주님 붙드시고 형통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 의지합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